오 년 연속으로 전도왕을 하신 분이 여기 자리에 오셨어요. 이 양반들이 사람을 박수도 안 치고 놀래지도 않네. 이번에 아, 여의도 순복음교회라니까 그러네. <laughs> 조용기 목사님 계실 때. 그래서 전도왕으로 전국 전 세계에 이렇게 집회를 다니시고 또 찬양 사역자도 하시고 이러면서는 노래도 듣고 다 하고 싶은데 지금부터 나오신 분들은 딱 삼 분씩만 하셔야 돼. 어제 기분이 안 좋대요? 이거는 지금 제가 지금 어떻게든지 여러분들에게 이 한국의 이 기사로 제가 중간중간에 말씀을 드리면서 나갈 터인데, 이분이 나는 이렇게 애국자인 줄 몰랐어. 깜짝 놀랐어요. 또 저렇게 겸손하게 지금까지 광화문에 다니셨더라니까. 난 놀래버렸어. 놀래도 한참 놀랬다니까. 오늘도 또 오셨어. 난 오라고도 안 했는데 오셨어. 그러니 내가 감동을 더 받지. 더군다나 여의도 순복음교회 오 년 연속 전도왕이니까. 할렐루야. 하여튼 이분이 광화문에 나오시면 부활절날 한 오백만 명 올 것 같아. 오백만 명. 자, 허경화 목사님 잠깐 나오셔서 삼 분 메시지. 하여튼 그날 안 나오기만 해봐. 머리끄댕이 잡아 뜯는다고. 전도왕 얘기하면 들어야 돼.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 어.
할렐루야!
와.
여러분, 이렇게 또 오늘 이 자리로 또 인도해 주신 분도 계시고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저희들이 다 한자리에 모인 줄 믿습니다. 무엇하러 모였느냐? 본질만 알으면 되는 거예요. 왜 교회를 가느냐? 예수님 믿으러. 왜 예수님 믿느냐? 천국 가기 위해서. 여기에서만 흔들리지 않으면 우리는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나갈 수 있듯이 이 전광훈 목사님께서 이 사역을 하시는데 여러분, 그 중에 조나단 목사님 그 소리 너무 시끄럽지 않아요? 저는 이 목사님이 오늘로 이 모든 말씀을 항상 마지막 날인 줄 알게끔 그 음성이나 모든 걸 다 하나님께 내어 던져버리는 걸 제가 봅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삼월 일일 광화문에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삼월 일일 광화문의 역사, 이번 사월 구일 날 하나님이 그 일을 또 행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떤 하나님이셔요? 싸우지 않고도 우리는 이기는 자들이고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이셔요. 여러분, 아유, 놔두세요. 자따구리 한 것들이 언제나 하나님의 공의에 어, 영광을 가리는 이런 것들은 이런 어두움 쪽에 있는 거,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느냐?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까 봐 우리의 기도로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고 계시는데 뭐든지 되는 대로 이 광화문의 삼월 일일 날 광장의 놀라운 역사와 같이 또 있을 줄 알고 기도 만약에 안 하면 어떡하겠어요? 그러니까 중간중간 좀 전에 말씀하신 것과 같이 사탄도 하나님께서 적절하게 사용하신다는 거. 이번 우리 여교역자님들이 이곳에 오셔서 무엇을 듣고 가실까? 가셔서 어떻게 하실 것인가? 섬기는 교회의 성도들을 어떻게 그 마음을 하나님께로 광화문으로 이끌 것인가? 이제 그 고민들을 하실 거 아니겠습니까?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우리 여교역자님들, 오늘 제가 이곳에 와서 자꾸 제가 뒤를 돌아다 봤어요. 우리 교역자들, 우리 여교역자들, 연약한 부분도 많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제가 있을 때마다 여교역자님들의 그 수고로 기도로 하나님은 그걸 가지고 역사하시는 걸 제가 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번에 부활주일 소시성을 가지신 그분께서 그 계획을 세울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면 성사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는 것은 첫 번째도 하나님이고 두 번째도 하나님이고 세 번째도 하나님이에요. 다른 거 연연해 하실 필요가 없어요. 전 목사님께서 계획하시고 기도하시고 스케줄 잡으시고 이것을 가지고 틈틈이 말씀을 주시는 거, 우리는 귀를 기울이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최선만 다하면 되는 줄 믿습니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야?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야? 여러분, 저는 전도를 하는 사람이잖아요. 여기에도 그런, 그렇게 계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언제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느 종교를 뭐 이렇게 비판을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가야 되는 것을 전하다 보면 어떤 말을 하나님이 하시기를 원하시느냐 하면, 오늘도 이곳에 올 계획이 없었어요. 사실은 옆에 계신 우리 목사님께서 이렇게 소개를 해, 해가지고 얼른 제가 모든 것을 오후로 밀어놓고 달려와서, 그리고 오후에는 제가 나가서 다시 전도라는 현장에를 나갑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끌고 와야 돼요. 누구든지 우리가 모이는 곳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불교인이든 천주교인이든 어떠한 어떠한 종교를 가졌든지 간에 그들을 다 모시고 와야만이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는 사람이 가서 예배 드리는 것도 감사하겠지만 주를 알지 못하는 자들을 이번 기회에 데리고 오셔서 그 자리에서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개인에게 일어나면 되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네, 지난번에 제가 티비에 출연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가룟 유다, 베드로, 그 하룻밤에 일어난 일, 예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에게 네가 닭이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겠다니까 세 번 부인하지 않습니까? 은 삼십에 팔아먹은 그는 어떻게 됐어요? 예수님을 팔아먹고 그것이 잘못된 것을 깨달았을 때에 그는 자기 몸을 자기가 결단을 하고 창자가 터져 나오도록 하면서 차라리 네가 이 세상에 나지 않는 것이 차라리 너에게, 너에게 날 뻔하였더라고 말씀하신 거. 회개, 베드로는 회개를 했고 가룟 유다는 회개를 하질 않았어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고 하면 종이 뭡니까? 다른 것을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종으로 세우신 그에게 일거리와 심부름거리를 맡기시면 그 심부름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쁠 이유가 없을 텐데도 너무 바쁘더라고, 목사님들이. 이번 사월 구일 날 여기 오신 우리 여교육자님들, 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그 수고하는 모든 우리 교회 위에 놀라운 역사가 그곳에서 그날 데리고 오신 모든 분들이 나가서 새끼를 치고 새끼를 쳐서 섬기시는 교회에 낯선 얼굴들이 날마다 주마다 찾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올립니다.
할렐루야. 꼭 필요한 말씀을 주님이 허락해 주셨습니다.